그래비티 헤어리프팅 샴푸 엑스트라 스트롱 475ml는 탈모 증상 완화와 극강의 볼륨, 모발 강화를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지성 두피에도 적합하며 얇은 머리카락에 힘을 주어 처짐 증상을 줄여줍니다. 풍성한 거품으로 적은 양으로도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두피의 열감을 덜어주고 지루성 두피염 증상을 완화합니다. 구매자들은 머리카락에 힘이 생기고 정전기와 탈모가 줄어드는 효과를 경험하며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건강한 모발을 경험해보세요. 그래비티 헤어리프팅 샴푸 스트롱 475ml는 풍성한 거품과 시원한 사용감, 그리고 볼륨감 넘치는 결과물로 사용자에게 만족을 줍니다. 탈모 예방과 건강한 머릿결 유지에 탁월하며 KAIST 화학과 석좌 교수가 개발한 이 제품은 손상된 모발 큐티클을 보호하고 강력한 보호막을 형성해 즉각적인 효과를 제공합니다. 구매자들은 모발이 풍성해지고 탄력이 생긴다고 평가하며 향도 풋풋하다고 합니다. 가격은 조금 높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모다모다 제로그레이 블랙 체인지 새치 케어 샴푸는 모든 모발 타입에 적합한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이 샴푸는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며 모발을 건강하고 윤기 있게 가꾸어줍니다. 본품 구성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새치 케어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자연스러운 블랙 컬러로 모발을 변화시켜 젊고 활기찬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모발 건강을 지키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그래비티 헤어리프팅 샴푸 스트롱 475ml는 풍성한 거품과 시원한 사용감으로 두피를 개운하게 세정해줍니다. 사용 후 모발이 가벼워져 볼륨이 살짝 살아나는 느낌을 주며 은은한 향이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KAIST 화학과 석좌 교수가 개발한 이 제품은 손상된 모발 큐티클을 보호하고 강력한 보호막을 형성해 즉각적인 효과를 제공합니다. 구매자들은 꾸준히 사용하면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것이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머릿결을 원한다면 이 샴푸를 추천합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